맥 초보의 초간단 맥 왕초보를 위한 가이드.
뭔 개소!
안녕하세요. 해보까TV의 보까입니다. 해보까TV의 첫 번째 프로젝트 구형 맥북프로 부활시키기를 통해 구형 맥북 프로의 하드웨어를 업그레이드 했었죠. 이번 영상부터는 두 번째 프로젝트 맥 초딩을 위한 맥기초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벌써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저 같은 맥 초딩들에겐 하나하나가 모두 알아두면 좋은 팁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맥의 화면 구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까티비.
맥의 화면 구성은 메뉴 막대, 데스크탑, 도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도크에는 자주 사용하는 항목을 배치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런치패드에서 앱을 드래그해서 넣을 수도 있고, 제거할 때는 앱을 바깥쪽으로 드래그해주면 간단하게 제거됩니다. 도크에서 제거될 뿐 프로그램이 삭제되는 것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도크에 있는 폴더를 스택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도크에는 다운로드 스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파일을 다운받으면 다운로드 스택으로 받아지죠. 도크 끝엔 휴지통이 있습니다. 삭제한 파일들이 모이게 되는 곳이죠. 오른쪽 클릭 후 휴지통 비우기를 하면 파일이 완전히 삭제됩니다. 도크의 빈 공간을 오른 클릭한 후 도크 환경에서 항목을 더 크게 하거나 작게 할 수도 있고 가릴 수도 있습니다. 위치도 바꿀 수 있고요. 확대되는 애니메이션을 사용하고 싶으면 설정에서 확대를 체크하시고 기본 사이즈보다 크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메뉴 막대는 화면 상단에 있습니다. 메뉴 막대에서 메뉴와 아이콘을 사용하여 명령을 선택하고 작업을 수행하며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뉴 막대는 애플 메뉴, 앱 메뉴, 상태 메뉴, 스포트라이트, 시리, 알림센터로 나뉩니다. 애플 메뉴에 애플 로고를 누르면 시스템에 관련된 사항을 명령할 수 있습니다. 내 맥에 관하여를 누르면 맥 시스템 사양과 시스템 리포트, 디스크 공간 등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윈도우의 제어판과 같은 역할을 하는 시스템 환경 설정과 종료 등의 메뉴를 명령할 수 있습니다. 앱 메뉴는 기본적으로 파인더 메뉴가 떠 있고 사용하는 앱에 따라 앱 메뉴가 바뀌어서 앱의 세부 메뉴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퀵타임 플레이어를 실행하면 앱 메뉴가 퀵타임 플레이어로 바뀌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태 메뉴는 타임머신, 블루투스, 와이파이, 음량 조절, 배터리 잔량, 날짜와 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스포트라이트는 검색 기능을 하며 시리는 음성 도움말 기능을 합니다. 알림센터는 약속, 날씨, 스케줄에 관한 사항과 앱 알림 등의 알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스크탑은 화면의 대부분을 차지하며 사용자가 대부분의 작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윈도우의 바탕화면과 같이 폴더나 영상, 사진 등의 파일들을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데스크탑 빈 공간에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정렬 순서, 크기, 격자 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맥의 기본 화면 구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보까TV의 보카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